조금 몇 번 해볼까? 삼 회 몇 번 해볼까? 일, 이회에서 안 되는 거 있니 혹시? 없으면 바로 삼, 사 회로 갈까요? 조금 삼 회 몇 번?
오 번.
오 번? 오 번 전에 없어?
네. 네.
로그 이의 삼이 A, 로그 삼의 칠이 <coughs> B, 로그 사십이의 오십육을 A, B로 나타내라고 했는데 지금 문제가 밑이 다른 거잖아.
네.
하나는 밑이 이고 하나는 밑이 삼이야. 그치?
네.
저 두 개 로그에 겹치는 게 누가 있지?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A하고 B로 나타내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걔네들을 내가 얘하고 얘로 나타내야 되는데 문제는 밑이 달라. 그래 안 그래? 그럼 밑을 겹치는 수가 누가 있니?
네. 삼.
삼이 겹치죠? 그러면 진수든 밑이든 간에 겹치는 게 있잖아. 그러면 얘로 밑을 공통으로 만들어주면 돼. 그걸로 뭐 해주면 돼? 밑변환을 쓰면 되지. 로그 삼의 이분의 일이 A니까 로그 삼의 이는 뭐로? A분의 일을 대입해주면 되는 거야. 나중에 통분해주면 되는 거야. 근데 얘를 뭐로, 뭐로 고치면 돼? 밑이 삼인 로그로 고쳐주면 되겠어. 질문한 사람 이해되겠냐?
아, 네.
무슨 말인지 알겠니?
네.
통분하고 정리할 때 조심만 하면 돼. 다음
팔 번이요.
팔 번. 어떤 로그 함수가 A의 값에 밑의 값에 관계없이 지나는 점은 그냥 y는 로그 a의 x일 때는 일, 영이죠. 이해 가겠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평행이동된 놈도 요 밑에 상관없이 지나는 점은 얘가 얼마가 될 때?
일.
일이 될 때가.
그러니까 x가 삼이면 일이지. 요 점은 진수가 일이 되는 건 항상 똑같은 점이란 말이야. 대칭 이동되든 평행 이동되든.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렇게 되고 점근선 방정식은 x축으로 얼마만큼 이동한 거죠? 마사만큼 이동한 거죠. 그러니까 이거 표준형으로 고쳐야 된다. 이렇게 있을 때 y는 로그 a의 마이너스의 x 마사 플러스 일이고 y는 로그 a의 x를 첫 번째로 y축 대칭을 해서 <clears throat> y는 로그 a의 마이너스 x로 만들고 얘를 x축 방향으로 사, y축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 이동해서 이렇게 만들어 간 거야. 따라오겠나? 그럼 점근선이 어떻게 되겠어? y축 대칭하면 어떻게 돼? 어쨌든 y축 x는 영이었겠지. 이거 x축으로 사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점근선은 x는 사가 되겠냐? 다음 몇 번?
십일 번이요.
십일 번. 자, 로그 부등식이네요. 저 식을 정리하면 로그 이의 x 마이너스 로그 이의 사니까 이. 그 다음에 로그 이의 이 더하기 로그 이의 x 이렇게 되는 거지. 전개해서 다시 인수분해 해주면 되겠지. 이렇게 여기까지 알겠습니까? 바로 나오죠?
네.
로그 이의 x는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고 삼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되겠지. 사이값. 마이너스 이는 로그 이의 이의 마이너스 이 제곱, 삼은 로그 이의 이의 세제곱 팔. 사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고 팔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겠냐? 다음
십오 번이요.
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가 삼분의 이. 자, 얘는 어떻게 구하면 돼? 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곱하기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 곱하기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를 고쳐주면 되나요? 얘 알고 얘 알고 얘만 구하면 되지? 그러려면 어떻게 하라고?
우리가 사인 세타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는 일인 건 아니고 양변 제곱해주면 돼. 양변 제곱하면 구분의 사고 얘네가 일이니까 이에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구분의 오가 되니까 이로 나눠주면 되겠지. 알아듣겠지? 그러니까 어 세트잖아 원래. 근데 얘가 항상 고정값이라서 이걸 말해주지 않아. 다음 없나요? 다른 거 없나? 없겠어? 사 회. 사 회 몇 번?
쌤, 이 번에 디귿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응? 사 회 이 번에 디귿, 일 번에 삼 회 이 번에 디귿.
사회요.
이 번에 디귿. 옳은 거 찾는 거잖아. 거짓이잖아.
네.
응. 근데 왜 거짓이냐고? 그러니까 어 지금 보면 루트 삼의 무리수 지수죠? 삼 루트 삼 제곱인 거죠? 밑에는 삼 루트 삼의 루트 삼 제곱인 거지? 그래 안 그래? 어. 그러면 얘는 루트 뭐 이십칠에 루트 삼 제곱이고, 아 정리했구나. 루트 이십칠에 삼의 세제곱에 루트 삼 제곱. 그럼 얘는 루트 삼의 세제곱에 루트 삼 제곱, 루트 삼에 삼 루트 삼.
이런 식으로. 지수 법칙. 오케이?
네.
헷갈리면 이렇게 하세요. 이런 거 어? 이거 잘 모르겠는데 싶으면 어 밑을 통일할 수, 그러니까 최대한 정리를 해. 분수지수로 고쳐서 삼의 이분의 일 제곱에 삼 루트 삼 제곱. 어쨌든 밑을 삼으로 고칠 수가 있으니까 둘 다. 여기는 루트 삼의 삼의 세제곱에 루트 삼 제곱 해놓고 얘를 정리하면 삼의 이분의 삼 루트 삼 제곱이 되고 얘는 삼의 이분의 삼 제곱에 루트 삼 제곱이고 마저 정리하면, 그러니까 밑을 같은 딱 문자로 놓을 수 있는지를 보면 돼. 하나의 문자로, 같은 문자로. 이해가겠나?
네.
자, 없나?
십 번이요.
십 번. 그 사이에 없어. 그렇게 뭐 어려운 건 아닌데 이런 문제들도 좀 많이 풀어놔야 돼. 우리가 실수하면 안 되니까. 시험 문제 이런 문제들도 나온다. 다섯 문제 이상 최소한. 역함수를 구하려면, 역함수 관계식을 구하려면 나는 이 원래 함수의 식을 x에 대하여 정리를 해야 돼. 그치? 그럼 x가 어디에만 있어? 이 로그에만에만 있잖아. 얘네만 남기고 다 옮겨. 이항해. 그럼 로그 사에 x 마이너스 이는 y 빼기 삼이 되죠. 여기까지 되겠나. 그리고 이걸 지수 형태로 고쳐주면 되잖아. 진수는 거듭제곱의 결과니까 사의 y 마이너스 삼 제곱이야. x만 남아야 되니까 이항해주면 되지. 그래서 얘가 y는 에프엑스의 관계식이면 요 식이 바로 뭐야? x는 f inverse y의 관계식인 거지. 따라오겠니? 그래 놓고 x에다가 y, y에다가는 x를 대입해주면 y는 f inverse x가 나오는 거야. 그럼 다시 한번 정리해줘. 괜찮아? 알겠지? 이 기호도 익숙해져야 된다. <laughs> 이거 나름 나와. 나중에. 특히 미적분 듣는 친구들은 쟤 되게 익숙해져야 돼. 우리 되게 자주 볼 거야. 다음. 없나요? 끝.
십구 번이요.
십구 번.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로그나 지수나 방정식이든 부등식이든 나오면 뭘 먼저 봐요? 선생님은 밑을 먼저 보거든. 밑을 먼저 보는 게 항상 시작이야. 오분의 일하고 오죠? 오분의 일보단 오가 좋잖아. 그럼 오분의 일을 뭘로 고쳐주면 돼? 오의 마이너스 일 제곱으로 고쳐주잖아. 자, 그러면 마이너스 로그 오의 백이십오 엑스고 이건 분명히 로그의 합으로 뜯어질 거예요. 곱하기, 아, 이 점은 곱하기입니다. 로그 오의 오분의 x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고 마이너스 에 로그 오의 백이십오, 백이십오는 오의 세제곱. 그러면 로그 오의 백이십오는 삼. 그래서 로그 오의 x 더하기 삼 곱하기 로그 오의 오분의 x니까 로그 오의 x 빼기 로그 오의 오, 일. 이 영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로그 오의 x 플러스 삼 곱하기 로그 오의 x 빼기 일은 영보다 작거나 같아요. 로그 오에 대한 이 차 부등식이고 사이값이겠지. 로그 오의 x는 삼보단 크거나 같고 일보단 작거나 같습니다. 여기까지 되겠냐? 그리고 이렇게 정수나 유리수들을 로그 표현할 줄 알아야 돼. 로그 오의 오의 마이너스 삼 제곱인 거죠. 일은 로그 오의 오의 일 제곱인 거야. 그래서 백이십오분의 일보다 x가 크거나 같고 오보다는 작거나 같은 게 되는 거죠. 되겠냐? 또 음, 계산 실수들 하지 마세요.
네.
초급을 좀 더 했으면 좋겠어. 솔직히 선생님 마음으로는 한 이게 열 개 있거든. 중급도 열 개 있고. 근데 보통 중급 열 개까지 다 하고 오답까지 하면 웬만하면 이 등급 이상은 나오더라고. 고급은 주면은 그냥 울다 <laughs> 울어서 안 주고 오답 정리만 해서, 그러니까 등급을 만드는 건 어려운 문제를 잘 푸는 게 아니라 쉽고 확실하게 아는 문제들을 틀리지 않는 게 우선이에요. 물론 어려운 문제도 해야죠. 하나씩 하나씩. 그래서 지금은 시험 기간이니까 저 왜 원장님이 저 책을 골랐는지 나는 모르겠는데, 나는 이거 하라고 그래서 처음에 왔을 때 아, 애들이 공부 되게 열심히 <laughs> 잘하는구나 했는데, 아니 열심히 하는데 열심히 하는데 어 좀 우리가 안 맞는 책인 거잖아. 안 맞는 건 안 맞는 거야. 나 저 책 별로 안 좋아. 선생님이 싫어하는 책이 몇 개 있는데, 학교에서 이제 그 교재를 정광고가 되게 많이 쓰는데 센기출이라고 있어. 센기출이 왜 미친 책이냐면 뒤에 C단계가 전부 다 모의고사 이십일 번, 삼십 번이거든.
그러면 그 책에 이십일 분 삼십 분만 백 문제가 있는 거야. <laughs> 킬러 문제만. 그러니까 애들이 그걸, 그걸 이해 못하는데 그냥 외우는 거지. 뭐 수학 실력이 느나? 차라리 이런 거 계산을 안 틀려야 될 거 아니야, 우리가. 잘하고 있어. 잘할 수 있는 친구들이 열심히 하니까 더 신경 써서 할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다. 초급도 하시고 중급도 하시고 기출은 많이 쌓였으니까 언제든지 뽑아줄게요. 내가 선생님 개인적으로 주세요 하면 줄 테니까.
음, 그럼 초급이면은 그냥 네 개씩 주시면 돼요.
초급, 아 지금 중급 세 개 뽑았거든? 오늘 줄까? 초급도 이따 또 뽑아줄까? 응. 초급도 연습해. 시간도 그렇게 안 잡아먹을 한 삼, 사십 분이니까 짧게 짧게 연습하듯이 축축축 풀어버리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반복수학 또 있나요? 없나요? 끝? 이런 문제들을 푸니까 신나지 요즘에. 맨날 <laughs> 이거 하다가 그래도 뭐가 풀리는 걸 푸니까 너무 반복, 저 필수유형은 너무 저거 한 거고, 내가 볼 때는 원래 풍산자가 처음으로 어려운 책을 냈거든. 그러니까 이런 책은 옛날에 이제 블랙라벨, 그다음에 최상위 수학 뭐 이런 애들이 있었는데 쌤도 기출쌤에서 그렇게 내고 한번 내보려고 냈는데 문제 selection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어, 뭐 할까요? 뭐, 어, 풍산자 필수 유형 할까요? 아니, 일 등급 유형 할까요? 하지마. 일 등급 유형 안 했어? 질문할 거 없어? 그러면 오늘 시간에 기출을 지금 빨리 한번 뽑아볼까? 기출을 하나 해볼까요?